이게 국가대표입니까? 훈련은 수개월, 연봉은 억대. 그런데 단 하루 모인 외국 올스타팀에게 세트 하나 못 따내고 무너졌습니다. 오십구 대 팔십, 이건 경기 결과가 아니라 참사였죠. 심지어 이 장면을 지켜본 이정철 해설위원은 공개적으로 폭발했는데요. 일 승도 힘들다, 리더가 없다, 자신감이 없다. 국가대표를 향해 이 정도 표현이 나올 정도면 지금 대표팀의 상황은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팬들이 더 분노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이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일부 대표 선수들은 억대 연봉을 받고 있다는 사실 때문이죠. 실력은 아마추어인데 연봉은 프로 이상. 지금 팬들은 묻고 있습니다. 대체 이 연봉은 누가 책임지는가? 대표팀은 성적이 아니라 이름으로 선발되는가? 경기력도 없고 리더도 없고 희망도 보이지 않는 대표팀을 보며 많은 이들이 지금 이 대표팀은 한국 여자 배구의 흑역사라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정철 해설위원의 작심 발언부터 대표팀의 처참한 현실, 그리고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거품 연봉 논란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 한국 여자배구 국가대표팀은 세계 올스타팀과의 친선 경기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세트당 이십 점, 총 팔십 점을 먼저 얻는 방식으로 진행된 경기에서 대표팀은 오십구 대 팔십으로 완패했고 단 한 세트도 따내지 못했죠. 점수는 일 세트 십사 대 이십, 이 세트도 십사 대 이십, 삼 세트는 십삼 대 이십, 마지막 사 세트는 십팔 대 이십. 단순한 친선전 결과가 아닌 국가대표 체면이 무너진 사건이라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더 심각한 건 상대팀의 구성이었는데요. 올스타팀은 단 하루 맞춰본 즉석팀이었고 선수들도 서로 다른 리그와 국적의 멤버들이었죠. 반면 한국 대표팀은 오월 구일부터 진천선수촌에서 손발을 맞춰온 정예 멤버였고 브이엔엘을 대비한 집중훈련까지 진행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이처럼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다는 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기본기부터 조직력, 정신력까지 전반이 무너졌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경기 내내 가장 심각했던 부분은 세터 라인이었는데요. 김다인, 박사랑, 김다은 모두 공격수들과의 호흡이 전혀 맞지 않았고 낮고 빠른 토스를 시도하다가 오히려 정확도를 잃는 장면이 반복됐죠. 정윤주와 강소휘는 리시브에서 흔들렸고 아포짓 문지윤과 이선우도 블로킹에 막히며 파괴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몇 달간 훈련한 대표팀이 하루 만에 뭉친 외국인 팀에 완패했다는 현실은 지금의 대표팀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죠.
경기 직후 팬들은 이게 국가대표냐? 훈련은 왜 한 거냐? 는 비판을 쏟아냈고 자연스럽게 일부 선수들의 억대 연봉에 대한 거품 논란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력도 없고 신뢰도 잃은 지금 대표팀은 그 존재 이유마저 의심받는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이 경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가 직면한 위기의 실체를 드러낸 경고장이었죠. 이 충격적인 경기 결과를 지켜본 이정철 에스비에스 해설위원은 끝내 참았던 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지금 대표팀에는 코트 안에서 젊은 선수들을 다독이고 끌어줄 리더가 없다 고 말하며 분위기 자체가 무너져 있었다고 직설적으로 지적했죠. 이어서 세터들이 낮고 빠른 토스를 시도했지만 정확도가 떨어졌고 리시브도 계속 흔들렸다며 경기 전반의 기본적인 기술과 호흡조차 무너졌다고 평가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발언은 바로 지금 경기력이라면 일 승도 장담할 수 없다는 말이었는데요. 수년간 대표팀을 지켜본 베테랑 해설위원 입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건 단순한 실망을 넘어 절망에 가까운 평가였죠. 팬들도 즉각 반응했는데요. 훈련을 몇 주나 했는데도 이런 경기면 이건 시스템 자체가 잘못된 것. 억대에 연봉 받고 이 정도면 누가 납득하겠냐. 리더 없고 실력도 없으면 대체 왜 뽑혔나. 라는 분노 어린 댓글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이정철 해설위원의 발언은 지금 대표팀이 기술이나 전술 이전에 정신력과 팀워크부터 무너져 있다는 경고였죠. 단 하루 모인 올스타팀보다도 호흡이 안 맞고 자신감 없이 경기하는 모습을 보며 팬들은 자괴감을 느꼈고 해설위원조차 더는 옹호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발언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한국 여자배구 대표팀의 위기를 공식화한 선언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이제 팬들은 묻고 있습니다. 과연 이 팀이 진짜 국가대표가 맞는가? 그리고 그 질문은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있죠. 이제 논란의 불씨는 경기력과 코칭을 넘어 팬들의 가장 예민한 지점인 돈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바로 거품 연봉 논란입니다. 대표팀의 경기력이 바닥을 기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 선수들이 억대 연봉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데요. 단 하루 모인 올스타팀에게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한 팀의 주축 선수들이 실제로는 소속 구단에서 수억 원이 넘는 연봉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폭발했죠. 이게 억대 연봉 경기력이냐? 실력은 고교팀 수준인데 월급은 프로 최고 수준이다. 이래서 배구 인기가 떨어지는 거다. 라는 날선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이 연봉 구조가 실력보다는 이름값과 소속팀 인기, 대표팀 경력 중심으로 책정된다는 점인데요. 그 결과 대표팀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억대 연봉을 보장받는 구조가 형성되었고 그에 걸맞은 실력은 전혀 보여주지 못하는 선수들이 지금 대표팀의 중심에 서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이번 경기에서 주전으로 나선 몇몇 선수들은 지난 시즌 브이리그에서도 특별한 활약 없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표로 발탁되고 억대 연봉을 받는다는 점에서 팬들의 불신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 팬은 소속팀에서는 교체 대상인데 국가대표에선 주전이라니 이게 정상인가? 라고 말했고, 또 다른 팬은 연봉만 풀고 경기력은 실업팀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죠. 지금의 대표팀은 실력이 아니라 과거의 경력과 인맥, 이미지로 구성됐다는 의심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가 유지되는 한 아무리 훈련을 해도 실질적인 실력 향상이나 국제 경쟁력 확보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중론이죠. 연봉만 높고 책임감은 없는 선수들, 실력 검증도 없이 자동으로 선발되는 대표팀 시스템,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한국 여자 배구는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젠 단순히 전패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팬들의 신뢰는 금이 갔고 한국 여자 배구 전체가 기둥 무너진 집단으로 보이기 시작했죠. 브이엔엘 성적이 아니라 선수 선발과 보상 체계의 전면 재검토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다음엔 팬들마저 등을 돌릴지도 모르죠. 이제 대표팀 앞에 남은 건 냉혹한 현실뿐입니다. 브이엔엘 십이 경기 중 이길 가능성이 있는 팀은 불가리아, 프랑스 정도지만 지금 경기력으로는 그마저도 장담할 수 없죠. 또다시 십이 전 전패를 당하면 브이엔엘 잔류도 불투명해집니다. 세계 랭킹 삼십오 위 최하위권의 한국, 더는 희망 고문도 통하지 않습니다. 지금 대표팀은 실력도, 팀워크도, 책임감도 없습니다. 억대 연봉만 남았을 뿐이죠. 이번 브이엔엘은 성적이 아니라 자격의 문제입니다. 진심으로 팬들은 묻고 있습니다. 이 팀, 과연 국가대표 맞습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